네, 119번, 아 109번 센 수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중학교 3학년 거하고 중2 거를 이용해야 되는데 중2 거부터 천천히 정리를 해볼게요. 뭐냐면 여기서 써야 되는 게 각이등분선 정리거든요. 각이등분선 정리인데 얘가 이렇게 있을 때 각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여기를 M이라고 그러고 여기를 N이라고 그러면 이거에 평행하게 선분을 하나 그어주는 거예요. 지금 내가 하는 거 다 따로 적어 보는 게 좋을 거예요. 그렇죠? 이게 M, N이 그래서 얘가 이제 평행선을 그었으니까 여기가 지금 동위각으로 동그라미죠. 동위각은 중학교 1학년 2학기 때 배운 거고, 그쵸? 그리고 여기가 억각이 돼서 여기가 동그라미가 되면 여기가 n이 되는 거네요. 그러면 요게 m 대 n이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여기가 m 대 n이다가 되는 거죠. 아, 이런 식으로 증명을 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이번엔 중3 거, 중3학년 2학기 거를 정리해야 되는데 이번엔 원주각에 대한 정의를 보기 전에 초등학교 6학년 때 배웠던 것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초등학교 6학년 때 우리가 뭐 배우냐면 호의 길이는 있잖아요. 중심각에 비례한다 이런 걸 배우거든요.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가 세타가 두 개 있으면 여기는 길이가 반드시 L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이제 또 여기서 쓸 수 있는 게 내각 내각은 외각이다를 이용해서 중심각과 호의 길이를, 중심각과 원주각의 길이를 잡아낼 수가 있는데 뭐냐면은 여기가 이렇게 있을 때 삼각형이 있을 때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알파, 베타, 감마가 있으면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180도죠. 근데 이렇게 쭉 연장선을 긋게 되면 여기도 180이 돼야 되는데 여기가 감마가 이미 있죠. 그러니까 여기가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게 증명되죠. 그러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는 여기에 있게 되네요. 그쵸? 그러면은 여기서 쓸 수 있는 게 뭐냐면 이렇게 원주각을 만들어 볼게요. 원주각은 반대편으로 이렇게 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만들면은 여기가 알파면은 여기가 반지름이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에서 여기도 알파죠. 여기도 여기가 만약에 베타면 여기가 베타가 돼요. 그러면 내각 내각 외각해서 여기 2알파 여기 2베타 돼서 아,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가 되냐면 2분의 세타라 라는 관계가 되죠. 그러니까 원주각하고 중심각은 두 배의 관계가 있다. 그거를 이용해서 여기 문제들을 풀 거예요. 네, 이거 간략하게 빈종이에다 쓰면서 공부를 해야 돼요. 자, 갑시다. 그러면은 얘를 풀면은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지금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45도, 여기가 45도인데 지금 PB의 입장에서 집중해 보세요. PB가 호의 길이가 이거잖아요. 그럼 얘를 공유하는 게 A점도 괜찮을 것 같고 PQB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얘가 또 45도가 되는 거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번에는 어디에 집중할 거냐면은 여기에 집중할 거예요. 뭐냐면 PA에 집중할 거거든요. PA에 집중하게 되면 PBA하고 PAQ하고 어때요 지금? 예. 이게 지금 호를 공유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가 45도가 돼서 각을 2등분하네요. 근데 여기가 4에 3 루트 3이고 여기는 3에 3 루트 3이다. 뭐 이런 결론을 끌어낼 수가 있으니까 결국 여기가 몇이냐면은 4대 3. K, 4K라고 할까요? 왜냐면 비율이니까.
아까 M 대 N은 M 대 N 그거를 얘기하는 거죠. 각이등분선 정리. 지금 원주각하고 각이등분선 정리 썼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중3하고 중2의 기하 문제라고 똑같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러면은 여기가 근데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여기가 90도잖아요. 그러면은 3대 4대 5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5K가 지금 7에 3 루트 3인 거네요. 근데 우리가 사실 구하는 거는 3K, 3K에다가 뭘 곱한 거냐면 7분의 5를 곱한 거네요. 근데 5K가 이거기 때문에 이걸 다시 고치면은 7분의 3하고 5K라고 고쳐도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은 5K가 요거기 때문에 요거를 싹 대입을 해주면은 7하고 7이 사라져서 3 루트 3인데 앞에 3이 붙어 있겠네요. 근데 3이 요 안쪽으로 들어가는 형식으로 지금 문제를 풀길 바라니까 3의 3승이니까 27 곱하기 지금 3이네요. 따라서 81, 3의 루트 81이 답이 되겠네요. 이 문제는 지금 고2 문제가 아니라 이제 중학교 2학년하고 중학교 3학년 이론이 빠삭해야지 풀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네요.